기도드리심으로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랑합니다. 주님, 이 아침에 우리 전에 하나님 전에 불러주시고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이 예배를 축복해 주시고 이 예배를 통해서 크게 영광 받아 주시고 우리 마음들이 더 뜨겁게 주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찬송가 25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25장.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저 천사 기쁜 노래가 온 땅에 퍼지네. 내 혼아 깨어서 주 찬송하여라. 온 백성 죄를 속하신 만왕의 왕일세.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그 손과 몸의 상처가 영광 중 빛나네. 하늘의 천사도 그 영광 보고서 고난의 신비 알고자 늘 흠모하도다. 면류관 벗어서 주 앞에 드리세.
온 세상 전쟁 끝이고 참 평화 오겠네. 주 보좌 앞에서 온 백성 엎드려 그 한량 없는 영광을 늘 찬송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기도할 때 이 마지막 2021 2021년도 두 달 남았는데 이 November하고 12월 달 그 Thanksgiving하고 크리스마스 holiday 통해서 주님이 우리 벧엘교회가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도록 이 시간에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교회 부흥이 일어날 수 있게 주님의 성령님이 내려오셔서 우리 마음을 뜨겁게 주님을 섬길 수 있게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몸이 어려우신 분들, 아프신 분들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한번 주여 외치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Father God, we thank you. 이 시간에 주님 남은 두 달 남았는데 주님이 이 벧엘 모든 봉사, 모든 행사를 통해서 주님 영광 받아주시고 모든 이 만남과 모든 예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주님 제일 열심히 주님을 위해서 뛰어가는 두 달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특히 Thanksgiving holiday 통해서 우리 마음이 더 뜨겁게 감사를 하면서 주님이 진짜 진정한 우리의 아버지를, 그리고 크리스마스 holiday 통해서 성탄절 통해서 주님 우리가 더 주님을 다시 알고 다시 한번 복음을 더 가깝게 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아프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몸이 아프신 분들, 마음이 아프신 분들 치료해 주시고 만져주시고 주님 다시 한번 회복이 될 수 있도록 여호와 라파 손으로 만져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 함께해 주세요. 주님, help us to love you, Father God. God, we ask for your faithfulness. God, we ask for your goodness. We ask for your truth, Father God, to be spread out upon all of us, Lord Jesus. God, I pray that you would help us, God. God, I pray that you would just help us, Father God. God, 더 뜨겁게 주님을 사랑하고 더 뜨겁게 주님을 경배하고 더 주님을 사랑하는 우리 벧엘 여러분들, 벧엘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주시옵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 함께 해주시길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우리가 혼자 있는 것을 아니고 아닙니다.
주님, 우리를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을 더 즐겁게 뜨겁게 기도하는 모든 기도가 주님 안에서 응답 주실 간절히 바랍니다. 특히 감사하는 거는 주님 감사기도 많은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Father God, thank you so much. Father God, I thank you so much. Lord Jesus God, we give you thanks. Father God, we give you thanks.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 주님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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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help us. 다시 한번 우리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복음을 더 가깝게 가는 교회, 복음을 사랑하는 교회, 더 하나님을 더 뜨겁게 사랑하는 교회, 이웃을 사랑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 내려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또 한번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릴 수 있는 은혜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2달 남았습니다. 이 11월 달하고 12월 달 통해서 더욱더 우리가 Thanksgiving을 통해서 성탄절을 통해서 우리가 더 복음을 사랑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더 섬기면서 주님을 더 깨닫고 우리 마음이 뜨겁게 뜨겁고 예배를 진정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교인 중에서 몸이 어려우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주님 함께 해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여호와 라파 손으로 만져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성경 말씀은 욥기 26장 1절에서 14절 말씀 보겠습니다. 욥기 26장 1절에서 14절 말씀 보겠습니다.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지혜 없는 자를 참 잘도 가르치는구나. 큰 지식을 참 잘도 자랑하는구나. 죽은 자의 영들을 물 밑에서 떨며 물에서 사는 것들도 그러하도다. 그는 북쪽을 허공에 펴시며 땅을 아무것도 없는 곳에 매다시며 그는 보름달을 가르시고 자기의 구름을 그 위에 펴시며 그가 꾸짖은 지식 하늘 기둥에 흔들리며 놀라니라. 그의 입금으로 하늘에 맑게 하시고 손으로 날렵한 뱀을 무찔르시나니 그에게서 들은 것도 소식하는 소리일 뿐이 그의 큰 능력으로 우리의 소리로 누가 능히 하리라. 아멘. 몇 달 전에 목사님께서 10계명 설교 시리즈를 하신다고 한번 저한테 영어권이 같이 하면 어떨까 생각을 한다고 물어봤어요. 근데 너무 좋다고 얘기를 대답을 했죠. 근데 속으로는 좀 걱정하는 부분도 있었어요. 10계명에 대해서 설교한 적도 없고 몇 commandment에 대해서는 설교를 했지만은 다 10개 한 적이 없고 그래서 조금 걱정이 됐지만은 요즘 너무 하나님께 감사하죠. 너무 그 every commandment를 통해서 설교 준비를 하면서 너무 은혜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I hope that you are also getting blessed. 10계명 설교 통해서 지난주하고 지지난주 통해서 특히 많은 많은 은혜를 받았어요. 근데 우리가 잘 알다시피 출애굽기 20장에 보면은 그렇게 나오죠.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그런 commandment가 있는데 특히 그 two commandment 통해서 다시 한번 십자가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십자가를 보시면은 영어로는 뭐 horizontal 이웃과 관계 그리고 vertical 하나님과 관계. 근데 계속 기도하고 준비를 하면서 보니까 10계명이 Ten Commandment가 대개 하나님과 관계가 중요하다. 그리고 이웃과 관계가 중요하다는 생각이 다시 한번 들었어요. 특히 Sixth Commandment, Seventh Commandment는 살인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그 commandment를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은 것은 제일 minimum하게 하면 안 되겠다. 우리 교인들 중에서 obviously 살인한 교인이 없죠. 그렇지만은 그렇게 안 했다고 그래가지고 우리가 십계명을 지키는 것도 아니고 특히 마태복음 5장 말씀 보면 하나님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영어는 이렇게 나오죠. You have heard it said, do not murder. 근데 if you are angry with your brother 그렇게 나오죠. If you're angry with your sister.
그래서 다시 한번 깨달은 것은 우리가 얼마나 그 한국말도 마찬가지고 영어도 마찬가지고 그 10계명 통해서 10계명 중에서 그 부정적이게 나온 게 많잖아요. 그렇게 하지 말라, 이거 하지 말라. 영어로는 do not murder 그리고 do not commit adultery. 하지만 그거를 돌아서 보면은 어떻게 그게 진짜 진정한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는 것이 아니고 더 그보다 더 next level 가가지고 어떻게 우리가 neighbor를 사랑하는 건가? How can we love our neighbor? 그리고 adultery 하지 말라. 근데 그거보다 더 결혼 relationship뿐만 아니라 친구들 relationship, neighbor relationship, 이웃과 relationship 안에서, 관계 안에서 그냥 나는 그걸 안 했다. 거기서만 satisfy 하는 게 아니고 더 다시 다음 수준을 가가지고 더 우리께 어떻게 더 뜨겁게 어떻게 더 하나님과 닮을 수 있는 모습을 갖고 서로를 사랑할까, 용서를 할까, 그런 healthy한 relationship을 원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Ten Commandment 통해서 되게 많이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어떻게 오늘 말씀은 욥기 말씀인데 저는 욥을 생각할 때 아마 10계명을 다 너무 잘 쉽게 순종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잘 알다시피 욥기 1장 말씀 보면은 욥이 되게 righteous하고 obey 순종했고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되게 blameless하다고 그렇게 나왔죠. 하지만은 욥의 삶은 되게 어려운 삶을 살았죠. 자녀분들도 다 돌아가시고 죽고 그리고 비즈니스하고 많은 그 어려움이 있었죠. 근데 욥이 어떻게 그 righteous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앞에서 그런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볼 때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냥 순종 갖고는 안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그냥 순종, 뭐 of course 당연하죠. 우리가 순종해야 되죠. 하지만 욥이 얼마나 그 힘들고 40 몇 장을 통해서 그런 어려운 마음을 갖고 하나님 앞에서 막 기도를 하면서 눈물을 흘리면서 그거를 볼 때에 우리도 마찬가지로 신앙은 그냥 checkbox 하는 게 아니고 그리고 십계명 그냥 생각 없이 순종하는 게 아니고 우리 머리와 지식과 마음과 모든 everything을 갖고 주님을 따라야 되겠다는 생각이 많이 들어요.
특히 오늘 26절 말씀에 보시면은 그 전 챕터 25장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25장 말씀 보면은 4절 말씀 보면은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근데 25장 말씀은 그 욥 친구 빌닷이 하는 얘기입니다. 근데 제가 지난 몇 주 전에 설교를 하면서 욥 2장에 보면은 욥 친구가 세 명이 있죠. 빌닷 그리고 엘리파스하고 조파라는 친구가 나오죠. 근데 욥 2장에 보면은 너무나 친구답게 너무나 그 따뜻한 마음을 갖고 제 친구 욥이 그렇게 고통 안에 있는데 가가지고 같이 울고 같이 기도하는 모습이 욥 2장에 보면은 너무나 저한테 그 되게 은혜가 됐어요. 근데 그 장면을 볼 때에 그 나머지 30 챕터를 통해서 이 친구들이 욥한테 조언을 할 때에, 그리고 25장 말씀은 그 빌닷이 하는 조언이죠. 그렇게 나와요. 특히 4절 말씀, 25장 4절 말씀이 빌닷이 하는 말씀이 욥한테 되게 욥가 들을 때 힘들게 들었던 것 같아요. 되게 어렵게 들었던 것 같아요. 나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지 않다. 나는 희망이 없다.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그렇게 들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가 잘 알다시피 42장 말씀에 가면은 하나님이 이 세 친구 중에서 한테 얘기를 하시죠. 니네들은 욥한테 너무나 untrue한 얘기를 했다. 나에 대해서. 그래서 욥이 많이 힘들고 어렵고 욥이 너를 위해서 기도하면 내가 그 용서하겠다. 그렇게 42장의 말씀이 나올 거예요. 근데 제가 이거를 볼 때 다시 한번 여러분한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우리는 참 하나님과 가까이 가고 싶은 가까이 가는 삶을 살아야 돼요. 그 특히 우리 옆에 있는 분들, 친구분들, 이웃분들한테도 빌닷, 조파하고 엘리파스처럼 하나님과 거리를 두는 친구가 아니고 하나님을 더 가깝게 더 진실하게 섬길 수 있는 친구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에 한번 축복합니다. 그리고 이걸 통해서 다시 한번 깨달으신 것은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아는 방법은 지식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정, 우리의 아픔, 우리의 모든 그 경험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욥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그 깨닫는 것은 지식뿐만 아니라 우리의 감정, 우리 아픔, 우리의 질문에 대해서 하나님 질문 안에서 하나님이 함께 해주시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내일 말씀 27장 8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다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27장 말씀, 27장 8절 말씀 한번 다 같이 읽겠습니다. Ready? Go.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 무슨 희망이 있으랴? 우리의 희망은 예수님입니다. 우리의 희망은 복음입니다. 욥처럼 어려운 상황이 있을 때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보혈, 예수님의 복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기억을 하시면서 희망을 갖고 힘을 갖고 예수님을 섬기시기를 이 시간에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특히 오늘 욥 26장 말씀 통해서 다시 한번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기억을 했습니다. 그리고 욥처럼 많은 어려운 상황을 통해서 많은 힘든 시츄에이션이 있는 것을 주님 기억하시고 우리를 함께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고 은혜 내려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며 나라가 임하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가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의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